안녕하세요. 오늘도 로마서 암송 시간에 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로마서 2장 23절 말씀입니다. 율법을 자랑하는 내가, 율법을 자랑하는 내가, 율법을 자랑하는 내가. 그 다음 마디입니다. 율법을 범함으로, 율법을 범함으로, 율법을 범함으로. 처음부터 갑니다. 율법을 자랑하는 내가 율법을 범함으로. 그 다음 마디입니다. 하나님을 욕되게 하느냐, 하나님을 욕되게 하느냐, 하나님을 욕되게 하느냐, 하나님을 욕되게 하느냐. 처음부터 갑니다. 율법을 자랑하는 내가 율법을 범함으로 하나님을 욕되게 하느냐. 율법을 자랑하는 내가 율법을 범함으로 하나님을 욕되게 하느냐. 로마서 2장 23절 말씀. 아멘. 어떤 부분이 마음에 와닿으십니까? 저는 내가 율법을 범함으로 하나님을 욕되게 하느냐라는 부분이 마음에 와닿습니다. 왜 율법을 범하는 게 하나님을 욕되게 하는 걸까요? 율법을 주신 분이 누구시죠? 하나님이시죠. 그래서 율법을 지키지도 못하면서 내가 하나님의 그 율법을 가르치는 자라고만 말했네요. 그리고 설교하는 거죠. 선포한다는 거. 그런 자가 율법을 어기는 겁니다. 자기가 말한 대로 살지 않는 겁니다. 그럼 하나님이 욕되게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야고보서에서는 선생이 되지 말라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선생에 따른 심판이 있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가르치는 자, 설교하는 자는 말씀대로 더 살아야 합니다. 본을 보여야 합니다. 그렇지 않고 율법을 범하면 하나님을 욕되게 하는 그런 심판에, 그런 형벌에 처해지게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이것을 우리가 기억하고 염주란 말씀 앞에서 정말 그 말씀대로 살기 위하여서 우리가 더 기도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는, 주님 바라볼 수 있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